너무 많다.
이걸 먹고 으깨, 으깨서 뭉, 뭉개가지고 똘똘 말아.
응.
주머니 들어갈 것 같아. 아, 발 아파.
안녕하세요. 혹시 여기 뭐 고기로 맛있는 집은 없어요?
고기?
네.
고기는 이 넘어가면 여기 저기 여기 여기 그냥 여기 바로 밑에.
응.
금영식당인데 그 그냥 그냥 식당이라고.
그 그냥 식당. <laughs> 나도 그냥 식당? 한참 헤맸네.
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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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왔네요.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의 향기 그대로. 그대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.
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그 말을 하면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어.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 그대여 나와 함께 해줘 이 봄이 가기 전에. 다시 봄 봄 봄 봄이 왔네요. 그대 없었던 내 가슴 시렸던 겨울을 지나 또 벚꽃잎이 피어나듯이 다시 벤치에 앉아 추억을 그려보네요.
정자 있어, 정자, 정자.
사랑하다 보면 무뎌질 때도 있지만 그 시간마저 사랑이란 걸 이제 알았소.
일리 가야 돼, 왼쪽으로.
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 그대여 나와 함께 해줘 이 봄이 가기 전에. 우리 그만 참아요. 이제 더 이상은 망설이지 마요. 아팠던 날들은 이제 뒤로 하고 말할 거예요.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바로 알았지.
다시.
그대여 나와 함께
다시 해봐.
봄봄봄봄봄봄봄봄봄 봄봄봄보보봄봄봄 보보봄봄봄보봄봄 보봄봄봄봄보봄봄 그래 봄봄봄보보봄봄봄 보보봄봄봄보봄봄 보봄봄봄봄보봄봄.
가다 보면은 같이.